대박! 어머, 이건 사야돼. 3개를 2개 가격에 지금 2+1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일단 CAB 살치 2개 사시면 하나는 무료, 와규 살치 2개 사시면 하나 무료, 2+1. 그 다음에 와규 치맛살, 이것도 역시나 2+1이고요. 와규 채끝까지 총 4가지 상품 2+1 해드리고 있는데 3개 중에 가장 저렴한 거 가격을 제외해드립니다. 2개, 그래서 결론은 2개 사시면 하나 공짜죠. 그리고 신메뉴 와규 부채살로 소불고기 만들었는데 진짜 부드러워요. 살살 녹습니다. 그리고 2+1 이렇게 스킨 포장되어 있는 게 싫으신 분들은 요 트레이 쌓여져 있는 걸로 가져가셔도 돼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가지 CAB 살치, 와규 치마, 와규 살치, 그리고 채끝. 채끝은 지금 스킨 잡아놓은 것밖에 없어요. 두고두고 드실 거면은 이렇게 냉장 보관해서 2주, 3주, 최대 3주까지 보관 가능하신 스킨 진공되어 있는 걸로 사가시고, 뭐 일주일 안에 드실 거면은 그냥 요런 걸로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갈비 세일 다시 들어갔습니다. 초이스 갈비, CAB 갈비, 그리고 찜갈비까지 20% 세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이 LA 갈비 전문인 거 아시죠? LA 갈비만 사러 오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지금 요 금액에서 20% 더 해드려요. LA 갈비도 그렇고 찜갈비도 그렇고 CAB, 초이스 상관없이 다 20% 세일 들어갑니다. 요즘 손님이 많이 줄어서 행사 정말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이쪽은 한 팩에 15,000원 이하 양념된 고기들인데 10,000원, 15,000원, 8,000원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한 팩에 10,000원. 요거 다 떨어지기 전에 사가세요. 국내산 한돈 삼겹살 보쌈용인데 지금 두 덩어리에 10,000원, 두 덩어리에 10,000원. 엄청 싸죠? 그 다음에 냉동 동결치마, 냉동치마 이것도 한 팩에 10,000원. 근데 얘는 얼마 안 남아서 패스. 냉동, 아니 저거 SRF 쿠로부타 흑돼지 삼겹, 이것도 한 500g에 10,000원. 요거 진짜 국내산보다 맛있어요. 지방이 쫀득쫀득하고 지리산 흑돼지랑 같은 품종인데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뼈채끝, 요게 원래 T본인데 안심 빠지고 채끝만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L본이라고 보셔도 돼요. 뼈채끝도 중량 상관없이 한 팩에 10,000원. 큰 걸로 그냥 막 집어가세요. 그다음에 돈마호크, 요거 두 대에 10,000원. 돈마호크 말 그대로 저희 뼈 달린 등심, 요것도 흑돼지라서 맛있습니다. 쫀득쫀득.
그리고 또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서 냉동 처가이롤 100g에 2,000원 해서 팔고 있습니다. 구이용. 잠시 팔았었는데 계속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신메뉴 전 3종 세트 들어왔습니다. 해물파전, 김치전, 녹두빈대떡. 이거 오늘 들어왔는데 맛있어 보여서 저도 사가려고요. 지금 금액은 측정 중인데 아마 3개 다 4,900원, 한 봉지에 4,900원 팔 것 같아요. 두 장씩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국내산 돼지고기도 많이 싸게 팔거든요. 삼겹살, 목살 둘 다 100g에 1,900원. 농협, 뭐 웬만한 마트나 뭐 다른 데보다 확실히 저렴하실 거예요. 요것만 저렴하게 팔려다가 어쩔 수 없이 무항생제도 20% 세일 들어갔습니다. 지금 무항생제도 삼겹 목살 있고요. 전반적으로 세일이 다 들어갔어요. 한번 방문 한번 해보세요. 요것도 새로 팔고 있습니다. 초이스 꽃등심 리바이, 새우살 보이시죠? 주문은 카카오톡에 리버밸리 검색해 주신 다음에 거기다가 글 남겨주시면 되는데, 혹시나 뭐 유튜브 보고 연락하셨다고 남겨주세요. 제가 뭐라도 챙겨드리지 않을까요? <laughs> 카카오톡에 리버밸리 검색하신 다음에 상담원과의 채팅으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도 있긴 한데 네이버는 수수료도 있고 품목도 다 있는 게 아니라서 그냥 직접 카카오톡으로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리버밸리였습니다. 주문 한번 해보세요. 진짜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